아니, 이 포춘차를 드신 지는 얼마큼 되셨어요? 음, 몇 년, 얼마큼 되셨어요?
포춘차는 오래됐죠. 제가 아, 2004년도에 이걸 알았어요.
어, 2004년도?
4년도에.
오, 그러면은 지금 몇 년, 얼마큼 된 거야?
2004년도에 알아가지고 2005년, 5년도서부터 본격적으로 화장품도 바르면서 먹었어요.
드시게 된 거예요? 오,
근데 그때 당시 이제
음,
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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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포춘차를 먹었을 때는 이게 좋은 건지 먹기도 싫고 막 이상하고 막 그랬었거든. 그래서 이제 나중에 제가 얼굴에 주근깨가 많았었어요.
음, 음,
주름도 많고. 근데 어, 거기 이제 그때 당시에는 거기가 어디지?
음, 음, 교대. 어, 어, 어.
교대를 갔더니 아니 그냥 어떤 분이 그냥 얼굴이 뽀얘가지고 이렇게 앉아있는데 보니까 50대라 그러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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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음.
근데 어떻게 이렇게 얼굴이 애기 피부 마냥 그랬냐고 그랬더니 그때 당시 화장품이 재생크림도 안 들어왔었어요. 근데 그이는 중국에서 사서 발랐다 그러더라고. 먹으면서 발랐더니 그렇게 피부가 애기 피부가 됐다 그래. 그때 이제 내가 느낀 게, 아, 나도 먹으면 저렇게 되겠지.
어,
오, 세상에.
이러면서 이제 2005년 1월부로 집에서 뭐 쓰던 거 싹 버리고 포춘차하고 어 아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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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오, 오. 아이젤, 니빌드, 펄, 어, 선팩, 어,
아니 기본 선팩을 이렇게
음,
콰이널이랑, 어,
먹었어요.
뉴플러스랑,
카이런하고 누플러스하고 세 가지만 이렇게
뉴플러스, 어,
어,
먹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화장품이 나오면서 재생크림을 발랐더니 일주일에 한 번씩 이 피부가 뒤집어지는 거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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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서부터 그냥 막 그냥 바깥에도 못 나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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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각질 때문에 막.
각질이 떨어져서, 어, 어, 어,
그 창피해서 떨어지고 나면 얼굴이 벌겋고 그냥 또 모래가 잔뜩 씌운 것 마냥 그렇게
어,
음,
두들두들 하면은 또 일주일 있다가 그게 벗어지는 거야.
어, 오, 오,
나는 많이 그랬어요. 그러고 났는데 나는 주근깨 없어진지도 몰랐는데 친구가 오랜만에 본 초등학교 동창이 와, 너 학교 다닐 때 주근깨가 엄청 많았었는데 주근깨가 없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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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없앴다고.
음,
음, 알았어.
나 그때서 어머, 나 그랬었지.
세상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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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러면서 우리 신랑한테도 내가 요새 가끔 가다 그래. 여보, 나 그 전에 주근깨 많았었지. 그랬더니 그랬었지. 그 얘기를 가끔 가다 내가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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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니빌도 바르면서 피부가 이제 깨끗해졌었는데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이
음,
음, 음, 음, 음, 음,
검버섯이 또 생기는 거야. 그리고 무슨 자신감이 있는지 여기 와가지고 또 바르지도 않고 일만 하다 보니까 그냥
음, 일하고.
어.
얼굴이 빨갛게 그냥 얼굴이 까매지니까 옆집에 친구가 친구분이 그래.
어. 근데 지금 엄청 하얘. 어, 어.
하, 여자가 그렇게 너무 새카지 새카매면 안 된다고 여기도 새카맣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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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얼굴 너무 새카매지면 안 된다 그래서 화장품도 안 바르다가 그때부터 또 리빌드를 바르기 시작을 했더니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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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얘져. 엄청
어.
뽀얘졌어요.
보여줬어.
어.
세상에, 진짜. 아니, 그리고 이제 단백질은 지금 이제 새로 나온 마키아토 드시잖아요.
그걸 응. 네.
요거는 어떻게 드시고 계세요, 이거는?
이거는 아침에 먹고 이제 저녁에 이제 배고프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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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잘 때 자다 보면은 배가 고프면 잠이 안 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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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요가하고 선트림 플러스?
그리고 같이 이렇게 선트림 플러스 이제 음,
플러스요? 어. 선트림 플러스가 아니고 그거 뭐지?
썬팀 쉐이크.
뷰티펄
어, 선트림 쉐이크.
쉐이크.
어.
음,
그거하고
같이 타서.
음, 요거 요거 요거.
어, 요것도
어, 요
어.
먹고 이거 다섯 개, 다섯 개씩, 이건 세 개씩 먹으라고 돼 있는데 제가 많이 다섯 개씩 먹고 있어요.
선트림 플러스는 몇 개 드세요? 음, 음, 다섯 개씩. 그럼 하루 총 몇 개 드세요?
하루에 어떤 때는 뭐 두 번 먹을 때 있고
음, 음, 음,
음.
또 세 번도 먹을 때도 있고. 왜냐면 아프면은 밤새게 나와서도 먹으면 세 번 먹을 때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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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먹으면은 좀 편안하긴 해요, 몸이.
그래요. 아플 때 먹으면 안
오,
와.
아파요. 그러니까 자꾸 먹게 되죠.
그리고 살도 찌는 것도 좀 잡아주고.
그래서 이게 음,
어, 어, 아, 그러니까,
운동을 좀 걸었더니 이렇게 날씬해지는 줄 몰랐네.
음.
그 전에는 운동 다니고 한 시간씩 하다 보니까 그거 살도 안 빠지더니 지금은 그러니까 왕복이죠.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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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음, 음,
음.
왕복 하다 보니까 두 시간 하면 만 육천 보, 만 오천 보 이렇게 질러가면 만 오천 보,
음, 음, 세상에, 어,
음.
삼천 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어. 어, 아니, 그리고 이 팩을 신청하셨는데, 리바이탈징 마스크팩.
네네네네.
어, 이거는 어떻게 바르고 계세요?
제가 이것도 할 시간이 없어서 못 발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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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가끔 가다가 주름 있는 데다 딱 붙이면은 아침에는 <laughs> 주름이 없어져요.
어.
그래서 요새 안 했더니 주름이 좀 생겨서
아, 음, 음, 음,
어.
군데군데 주름 있는 부분만 발라요.
음.
비싸다
잠잘 때, 아,
음.
보니까.
비싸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이제 어쩌다 이제 피부한테 이제 신경을 좀 쓸 때는
음, 음,
음.
전체적으로 딱 바르고 잘 때가 있어.
음.